안녕하십니까, 조철민입니다. 아, 제가 그 유튜브 지금 운영한 지 거의 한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, 이 지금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 영상들이 조금 어려운가요? 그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봤는데 이해를 잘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고, 아, 제 기준에서는 너무 이거를 언급할 필요가 있나 싶었는 내용인데 모르시는 부분들이 또 있더라고요. 너무 기본적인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안 드렸었는데, 앞으로 영상을 찍을 때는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다시 한번 찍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, 오늘은 제가 그 캐피탈이라는 거는 어떤 데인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캐피탈이라는 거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 자, 캐피탈이라고 이제 뭐 상담이 오셔서 뭐 이래저래 들어보고, 이제 저는 캐피탈 쪽이 가장 괜찮게 나올 것 같아서 캐피탈로 진행을 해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면은, 캐피탈 그거 사채업체 아닌가요? 사채 위험한 데 아닌가요? 무서운 데 아닌가요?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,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만한 게, 뉴스나 이런 데서 사건 사고 터지는 거 보면 다 캐피탈이에요. 보이스피싱들 뭐 사칭하는 데 보면은 대부분 다 캐피탈이에요. 옛날부터 그 전화 맨날 아침에 전화 오고 문자 오고 사람들 괴롭히던 게 다 캐피탈이었어요. 근데 그 실제적으로 그 다 캐피탈을 사칭했던 업체들이었지 실제 캐피탈 업체에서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 인식이 너무 나쁘게 깔리다 보니까 캐피탈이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데, 실제 딱 지금 우리 금융권을 딱 나누면은 일 금융권, 이 금융권, 대부업체 이렇게 나눠지는데, 은행에서 안 되는 분들이 차선책으로 그 다음에 금리가 제일 낮게 올 수 있는 데는 캐피탈이에요. 결국 은행 다음에 차선책, 그 다음 순위는 캐피탈이에요. 그리고 캐피탈에서 안 되시는 분들이 저축은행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저축은행에서 안 되면 대부업체로 가는 거예요. 순서가 이런데 캐피탈의 상위권에 속해 있으면서도 사람들 인식에서는 그냥 대부업체보다 못한 데가 된 거죠. 대부업체는 티비에서 광고라도 많이 나오죠. 무대가리하고 막 슈퍼맨 비석 짝퉁 같은 거 그런 거 튀어나와서 광고하죠. 자주 텔레비에서 본 것들은 좋게 인식을 하는 경향이 있고, 문자나 전화로 괴롭힘을 당했던 캐피탈은 와, 사채업자, 뭐 보이스피싱, 뭐 대출 사기업체 이런 데로 인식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실제 은행 다음은 캐피탈이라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돼요. 물론 뭐 요즘은 저축은행에서도 상품이 워낙 많이 나오고 중금리 대출 출시를 많이 해서 금리 차이가 많이 없어졌지만, 어, 그래도 따진다면은 은행 다음은 캐피탈이 조금 더 금리가 낮은 편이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캐피탈 나쁜 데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